오케이. 칠 다시 육에 테이크 사.
보자. 이거 그냥 해요, 이거 해? 해 기다려요?
아, 하지 마요. 다시 하는 거 어때요?
다시? 저 부분만 지나가면 돌았습니다.
요. 칠 다시 육 테이크 일.
아, 잠깐만요.
소리 괜찮아요? 삐용삐용?
삐용삐용 나요.
아.
어, 근데 왜 내 귀에 들어오나? 아, 맞네.
저
저 삐용삐용은 또 뭐지?
저건 앰뷸런스 같은데요?
설마.
그 삐용삐용이 아닌데?
설마.
아까 얘
설마. 너무 안 가는데?
다르긴 해.
어떻게
일단 멈추는 게
멈춰요?
꽝꽝 깽깽 왕왕 왕.
아, 웃겨.